7월 토요 가족 새벽 기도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요한 3서의 말씀입니다. 요한 3서는 사도 요한, 장로라고 표현했지만 사도 요한이 어떤 한 교회에 보내는 그런 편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모임 가운데 있을 때 그 모임에서 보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그 모인 사람들로부터 사랑도 받고 뭐 축복도 받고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또 한편으로 어떤 사람은 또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어떤 사람은 이렇게 뭐 상사든 동료든 또 후배든 뭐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아요. 아, 저 사람하고 사랑을 받는데 어떤 사람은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학교에서도 그런 또 학생이 있는데 어떤 학생은 반대로 따돌림을 당하거나 뭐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임에서 그런 일들이 있는데, 그런데도 참 뜻밖에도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같이 나오는데 성도들 중에 어떤 사람은 그냥 모든 성도들이 그 사람을 좋아하죠. 좋아하고 사랑하고 또 목회자도 그 사람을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그런 사람이 있고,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그렇게 되지는 못하는 이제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다. 교회에도 왜 차별이 있느냐? 우리가 이렇게 반문할 수 있겠지만 그럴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 3서는 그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제자 사도 요한이 쓴 편지인데도 요한은 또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랑의 차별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본인에 따라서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이 어떻게 행동을 하면 교회에서도 세상에서도 사랑을 받고 축복을 받고 살 수 있지만 또 적절치 못한 행동을 하게 되면 그러한 사랑과 축복을 받지 못하는 그런 수가 있다는 것을 오늘 요한 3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clears throat> 이 사도 요한은 가이오라는 사람을 엄청 사랑했습니다. 엄청 사랑하고 축복을 합니다. 여기에 보면 이 사랑하는 가이오 시작부터 1절이 어떻게 나옵니까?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뭐 사랑이 넘치잖아요. 사랑하는 누구? 그리고 계속해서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 또 한 번 더 반복합니다. 계속 2절에서 사랑하는 자요. 계속 이 사랑하는, 이러한 진짜 사랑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축복을 합니다. 장로 요한은 그 편지 시작부터 축복을 물론 하지만 <clears throat> 특별히 그 가이오 한 사람에 대해서 축복을 하는 것이죠. 이 편지에서 2절을 아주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지금 이 사도 요한은 이 가이오를 위해서 끊임없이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간구하노라 하는 이 단어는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한 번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새벽마다 날마다 이 가이오만 생각하면 그를 위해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게 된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아마 누군가는 그 사람을 기도하게 되면 굉장히 간절해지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마음이에요. 지금 장로 이 사도 요한은 가이오라는 사람만 생각하면 사랑한다, 사랑한다 이런 말이 있고, 또 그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소위 어느 교단에서 어떤 분이 이것을 삼박자 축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혼이 잘되고, 그리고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고 몸이 건강하고 강건하고 이런 복을 우리가 받기를 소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땅에 살아갈 때. 근데 그러한 복을 받도록 날마다 축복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가이오에게 영혼이, 가이오의 영혼이 잘 되게 하시고, 가이오가 하는 일마다 요셉과 함께 하신 것처럼 형통케 해주시고, 몸도 육신도 튼튼해서 건강해서 살아가는 날 동안 늘 행복하게 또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그렇게 하게 해주세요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이오는 그런 사랑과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장로 요한이 이 가이오를 얼마나 축복을 하는지, 나중에는 내가 너한테 쓸 말이 참 사랑의 말들이 이렇게 많지만 아예 붓을 놓겠다. 직접 내가 뛰어가서 널 만나겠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13절에 나 이제 더 이상 쓰는 것을 원하지 않고 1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얼마나 만나고 싶다는 게 그런 간절한 표현이겠습니까? 이처럼 장로 요한은 가이오를 엄청나게 사랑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는 막 축복하죠. 평강이 너한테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또 축복하고, 그리고 너와 또 좋은 믿음의 친구들이 서로 문안하고 교제하고 좋은 교류를 가졌으면 좋겠다. 오늘 이게 읽은 이 말씀 보면, 야, 이 가이오와 같은 이런 사랑받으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이러한 축복을 우리가 받아야 되는 거죠. 이러한 사랑을 받는 삶이 그게 정말 좋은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장로 사도 요한은 그 반대되는 사람도 있다는 것을 여기에 분명히 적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9절에서 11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웠지 못하였느니라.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내가 가면 혼내겠다는 것입니다. 여기 10절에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온 교회에 공포하고 이런 사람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라고 어떤 질책을 가하겠다는 것이고, 그리고 표현이 좀 그렇지만 저주까지 하는 거예요. 여기 11절에 보면 그런 사람은, 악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배웠지도 못하였다. 겉으로는 그리스도인 같지만 그리스도인도 아니다. 가짜다. 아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까지 이 장로, 이 사도 요한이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사랑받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현실인 거예요. 교회에서도 그럴 부류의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 여기에 왜 그렇게 질책을 받고 이 사람은 하나님께 속하지도 못한 사람이라고 선언당하는 그런 형편이 되었겠습니까? 그 이후 여기에 보면 자기만 잘난 것입니다. 구절에 보니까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항상 자기 말대로 돼야 되고 자기 주장이 관철돼야 되고 뭐 이런 스타일이고, 그리고 여기 이제 순회 전도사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 초대교회에서는 교회 수는 많고 목회자는 적은 거예요. 그래서 한 목회자가 이 교회도 가고 저 교회도 가고 또 다른 목회자가 이 교회도 이렇게 순회 전도사 시스템을 가지고 그렇게 교회가 이제 세워지고 있었던 거죠. 근데 그 순회 전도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뭐 세상에서 일하는 사람은 아니, 일하는 사람도 간혹 사도 바울은 있지만은 대부분 그냥 복음만 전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이제 그분들이 오면 이렇게 대접을 하고 뭐 그러는 거죠. 그게 당연한 것인데 지금 그런 건 안 하고 오히려 막 욕을 하고 비방하고 10절에 그리고 뭐 못 오게 하고, 그리고 또 자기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이 디오드레베는 다른 사람들을 막 선동해가지고 그거 하지 말자고, 하지 말라고 그러고 뭐 이런 식의 그 악행을 일삼았다 하는 것입니다. 10절에 보니까.
우리도 현실적으로 그럴 수 있어요. 선한 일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그런 일이 있는데 그 일에 참여를 못하게 되면 어떤 사람은 마음이 좀 시기심이나 악한 생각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냥 남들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왜 그런 게 있잖아요. 남들이 하면 그냥 그것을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남들이 그런 일을 하는 거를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 같이 악을 범하자고 악한 일을 도모하고 하는 그런 사람도 교회에 있어요. 그래서 교회의 모든 분들이 다 구원받고 다 하나님의 성도라고 우리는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그렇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회에 그런 알곡도 있고 쭉정이도 있고, 근데 주님께서는 내버려둬라. 알곡이 다친다. 마지막에 내가 때가 되면 뭐 알곡은 곳간에 그런 것들은 다 불태워버리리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모르죠. 그런데 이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디오드레베 같은 사람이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 가이오와 또 데메드리오, 12절에 데메드리오도 같은 부류인데 교회에 그런 사람이 또 오히려 많다는 것이죠. 한 사람의 그런 이상한 사람이 있지만 많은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랑받고 축복받는 그런 사람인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도 여기에 목회자와 또 성도들의 그러한 사랑과 축복을 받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가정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는가? 크게 두 가지라는 것입니다. 첫째는 여기에 6절에 나와 있는데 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3절이군요. 3절, 3절, 4절인데 3절, 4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진리 안에서 행한다. 이거 아닙니까? 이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게 이렇게 중요하구나. 사도 바울은 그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다. 가이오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고 소문이 났다는 것입니다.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삶이 사랑을 받고 축복을 받는, 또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렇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그러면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진리는 성경에서 이 사도 요한이 동일하게 사도 요한복음에서 진리가 뭐다 이렇게 얘기한 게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 말씀인데요.
찾으신 분들은 같이 한번 요한복음 17장 17절, 우리 예수님께서 진리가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는지, 그리고 그 사도 요한이 그걸 어떻게 증언하고 있는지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7장 17절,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쉽게 얘기하면 말씀 안에서 행한다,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 듣고 그것을 일주일 내내 거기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새벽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고 교회에서도 사랑받고 축복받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날마다 말씀과 함께 사는 사람들, 자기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그러셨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셔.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어? 이렇게 살고 하는 것. 바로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는, 두 번째는 여기에 이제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인데, 그렇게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의 특징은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본대로 이렇게 선교사님들, 또 복음 전파자들, 또 교회에 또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있으면 뭐 합니까? 물질로서 또는 마음으로서 그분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이 사랑을 실천한 것입니다. 그렇죠? 바로 이런 가이오와 데메드리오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장로 요한이 편지까지 쓰면서 이렇게 축복하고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날마다 기도해주고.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왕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이 가이오 같이 해야죠. 데메드리오와 같이 신앙생활을 해야지. 이 디오드레베 같이 엉뚱하게 잘난 척만 하고 실천을 하나도 안 하고 남들이 하면은 못하게 방해나 하고, 이거는 이미 뭐 하나님 나라 못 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현 교회에서도 따돌림을 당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장로 요한은 정확하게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이제 그런 저주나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 이 편지를 쓰고 가서 질책하는 것은 돌이키라는 것이죠. 지금까지 만약 그러한 삶을 디오드레베가 살았다면 이제 너도 데메드리오와 가이오처럼 좀 변화가 돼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말씀으로, 또한 이 신앙이 좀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은 이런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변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늘 평생에 잊지 마십시오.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가이오처럼 데메드리오처럼 그렇게 말씀대로 살며 사랑을 실천해서 사랑과 교회에서도 사랑과 축복을 받으시고 또 하나님의 그런 사랑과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